녹화하신대요.
네, 이미 시작했어요.
아키모칭.
피해 보충 몰살.
빨리 와요. 이거 지금 녹화 중이라니까 빨리 빨리 빨리.
아예 얼굴 sorry.
아!
와!
떨어져 죽을 뻔했다.
와!
아!
예?
뭐래.
제 라스무스 밝기.
어이, 날 밟았어 이 새끼가.
헐. <laughs>
그러지 마요. 사이코 깔려 죽어요.
사이코랑 잡몹 사이코랑 똑같나요?
아 근데 아 근데 궁금한 게 크리그랑 살바도르랑 맨주먹전으로 싸우면 누가 이길까?
똑같은 사람이야?
저는 크리그가 이긴다.
그리고 아니 그리고 살바도르는 총 두 개 드는 게 그건데.
음.
아니 살바도르 저거 근육을 봐 이거.
근육.
현실에서?
현실 근육. 아니 근육
에이
아 이거 내가
좋은데.
그래도 걔 제일 크잖아요.
불어보고 싶었는데.
아니, 일단
크리가 제일 크다며. 무겁고.
크리그는 미친놈이라서 이길 것 같은데?
어, 얘 색깔이 다르다 이번에.
그런가?
아하.
근데 이거 누가 만든 거예요 얘?
그런가?
니가 니가 니.
모르죠? 배...
나 저쪽에서
피해
태초에 태초에 헬로가 있었으니 테라모피어스를 생산했어.
뭐야.
너희 자식 나 날아보고 싶어. 자, 실패했어.
자리 잡아야 되는데, 이제.
와, 난다. 아, 잠깐 나 떨어. 잠깐 님들아 저 떨어져 죽게.
잘 가요.
뭐야? 아, 씨.
어디 있어요?
부활. 이거 다시 어떻게 올라가나.
자힐이 있어요?
저요? 없어요. 근데 때리면은 아니 쟤네 때리면 돼요.
없죠.
여러분들이 잡으시리라 믿고 저는 열심히 뛰어가겠습니다.
빨리 내려와 임마.
이거 내려가려면 한참을 돌아가야 돼요.
한참 돌아와.
돌아가요, 그럼.
리스폰이 이상한 데서 돼서. 아이고, 내가 가기도 전에 잡혔네. 아, 배 아파.
똥 싸러 가.
그 똥이 그 똥이 아니야. 아이고, 내일 세뱃돈을 받는다고.
얼마 받아요 보통?
몰라요. 작년에 십팔인가 받았는데.
내가
얼마 받길래요?
으아,
아, 잡았어요?
네?
떨어진다.
잡았.
기모찌.
저번에 한번 많이 받아가지고 백팔십인가 받았는데.
어? 사이렌.
<gasps> 진짜 많이 받았네.
어?
아, 좀.
내가 얼마 벌었다고요?
백팔십?
백팔십?
<gasps> 백팔십? 진짜?
자살 뛰어야겠다.
와.
와, 역시 외동은 좋다더니 참 개부럽네요.
와, 역시 외동은
외동, 외동 개구실하더니 아유.
어차피 그거 안 쓰면 그냥 모아놓을 거야, 그렇지.
안 써요?
모아놓고 그냥 모아놔요. 계속 계속 모아놔요.
아, 그래요?
주구장창.
그래서 지금 얼마 모았어요?
얼마 모았어요?
천만 원은 모았을지도 몰라.
어, 몰라요.
몇, 몇 살 때부터 받았는데?
와, 근데 진짜 많이 받는다. 와.
어, 이거 가지실래요? 사이렌 건데.
던지세요.
어, 노란색 건데 슬레이어 오브 테라모피어스 클래스
이거 왜 열려 있어?
네, 일단 줘봐요.
플러스 이, 아, 예. 일단 버려. 자, 여기 있습니다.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모르겠어.
어.